마음속 깊은 곳에 여전히 아물지 않은 상처를 간직하고 계신가요? 누군가에게 배신당했거나 소중한 관계가 예상치 못하게 끝나버렸거나 혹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받은 기억이 수시로 떠오르나요? 이런 과거의 상처는 마치 보이지 않는 쇠사슬처럼 우리를 묶어두어 현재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과거의 상처는 우리의 행동 양식, 다른 이들과의 관계 맺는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 고 가르치셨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가 깊을수록 이 가르침을 실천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과거 관계에서 받은 상처를 어떻게 떠나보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의 근원은 집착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과거의 상처에 대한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와 그로 인한 분노, 원망, 슬픔에 계속 매달리면 그 감정은 독이 되어 우리 자신을 갉아먹습니다. 부처님은 이를 분노를 품는 것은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 결국 데이는 것은 자신의 손이다 라고 비유하셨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향한 분노와 원망은 결국 우리 자신만 괴롭게 합니다. 과거의 상처를 떠나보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그 상처를 인정하고 마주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통스러운 감정을 피하기 위해 상처를 억누르거나 부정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억눌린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깊은 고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인정하는 것이 치유의 시작입니다. 자신에게 그래, 나는 상처받았어. 그리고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야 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인정만으로도 마음에 큰 위로가 됩니다. 상처를 인정했다면 다음 단계는 그 상처가 주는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경험은 가르침이 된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상처 역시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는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신당한 경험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을까요? 혹시 너무 쉽게 타인을 신뢰했거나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평가에 지나치게 의존했던 것은 아닐까요?
혹은 상대방의 언행 불일치를 눈치채고도 무시했던 적은 없었는지, 자신의 직관에 충분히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들을 통해 우리는 상처에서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 있고, 이는 미래의 관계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자비는 고통을 치유하는 가장 강력한 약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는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필요합니다. 많은 이들이 상처받은 후 자신을 비난합니다. 왜 나는 그런 상황을 피하지 못했을까? 왜 더 일찍 알아차리지 못했을까? 어쩌면 내가 부족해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닐까? 이런 자책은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들 뿐입니다. 부처님은 자신을 용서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 순간 알고 있는 것을 바탕으로 최선의 선택을 했을 뿐입니다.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고 스스로를 용서하는 것은 치유의 필수 조건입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자비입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운 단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사람은 어쩌면 자신이 가진 상처나 두려움, 무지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증오는 증오로 사라지지 않고 오직 사랑만이 증오를 사라지게 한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을 버려야 비로소 자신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상대에게 자비를 보낸다는 것은 그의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다시 관계를 맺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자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떠나보내는 또 다른 중요한 방법은 놓아버림의 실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붙잡는 것은 고통이고 놓아버리는 것은 자유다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상처를 붙잡고 놓지 못합니다. 마치 그것이 우리 정체성의 일부가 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 상처는 여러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여러분이 경험한 일일 뿐입니다. 놓아버림을 실천하기 위한 좋은 방법은 명상입니다. 명상 중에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면 그것을 마치 강물 위를 떠내려가는 나뭇잎처럼 바라보고 그냥 지나가게 두세요. 그 기억에 저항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단지 알아차리고 놓아버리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명상을 통해 우리는 점차 과거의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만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마음의 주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은 바꿀 수 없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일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상처를 배움의 기회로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어떤 상처는 너무 깊어서 혼자서 치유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도움을 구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좋은 친구, 좋은 동료, 좋은 벗은 수행의 전부와 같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치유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일기 쓰기나 그림 그리기 같은 창조적인 활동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변하면 행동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면 습관이 변하고, 습관이 변하면 인격이 변하고, 인격이 변하면 운명이 변한다 고 가르치셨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가져오는 법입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해보세요. 과거의 상처를 떠나보내는 또 다른 방법은 감사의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매일 아침 감사함을 느끼며 일어나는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처에 집중하는 대신 지금 여러분의 삶에 있는 긍정적인 것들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오늘 있었던 세 가지 감사한 일을 생각해보는 것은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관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과거의 상처 때문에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를 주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두려움은 무지에서 비롯된다 고 가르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상처 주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의 삶에 기쁨과 사랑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교훈 삼아 조금 더 현명하게 관계를 맺어가되 마음을 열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세요. 여러분, 과거의 상처를 떠나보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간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지혜를 따라 꾸준히 실천한다면 점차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상처는 우리를 더 강하고, 더 지혜롭고, 더 자비로운 사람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귀중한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와 자유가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부처님께 공양하시고 소망하시는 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런 좋은 글은 주변 사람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부처님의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